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2장 1절에서부터 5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성경 241쪽에 있습니다. 찾으신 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신 후 마지막 절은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로마서 2장 1절에서부터 5절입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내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아멘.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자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어다. 아멘. 여러분, 어제는 호세아서 6장 1절 말씀으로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하나님 말씀 속에 먼저 여러분과 함께 주의 음성을 들었고, 오늘은 호세아서 12장 6절 말씀으로 여러분의 영혼과 또 이 땅의 교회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즉 너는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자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어다. 이 땅의 교회와 우리가 빨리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정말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그동안 우리가 쉽게 잃어버렸던 정의와 하나님의 귀한 진실과 공의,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인애를 지켜야 하고, 그리고 이제는 다시 그 믿음에서 떨어지지 아니하고 항상 주님만을 바라는 철저한 믿음, 순도 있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될 때에 어려워하는 이 땅 속에 하나님의 소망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저와 여러분 가운데 먼저 우리가 이 교회가, 시냇가 푸른나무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인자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주님을 바라는 교회가 되어서 우리만 살 뿐 아니라 이 땅의 교회를 살리는, 우리가 늘 오랜 수년 동안 기도해왔던 하나님의 시대적 소명, 이 땅에 우리 교회를 세우신 시대의 소명을 감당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비전을 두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기도의 자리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코로나 상황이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지금 매스컴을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깜깜이 환자가 드디어 14%를 넘었다라고 하고, 무증상 환자도 정말 많이 지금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어떤 통로를 알지 못하고 어떤 증상을 알지 못하는 가운데서 우리는 정말 주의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면을 보면 모두가 다, 모든 사람들이 다 코로나 바이러스 속에 감염되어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는 방역을 해야, 그래야 우리 스스로의 믿음과 생명, 건강을 지켜갈 수 있고 특별히 교회를 지켜갈 수 있어요. 그 중심에 교회가 있어서 이 교회 문제 때문에 어떤 연구인지 모르지만 교회 안에서 크게 확산되는 이런 일들, 한두 교회가 아니고 여러분 이런 어려운 많은 전체 이 코로나 발생 사람들의 반에 가까운 일들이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염려하는 대로 제2의 신천지 사태가 교회를 통해서 일어나지 않는가라는 것을 염려를 하고 교회에 대해서 따가운 시선을 보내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 한 분 한 분 좀 불편하고 더운데 특별히 한 두 주 동안, 이번 주와 다음 주는 굉장히 더울 텐데요. 이 두 주 동안만 지나고 나면 그 다음에 찬바람이 좀 불어오니까요. 두 주 동안 특별히 마스크의 착용에 대한 부분, 여러분 이걸 철저하게 해주셔서 교회와 여러분 자신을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리고 손을 여러분 이 손 소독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손을 자주 씻는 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뭐 겨울에도 손을 씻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여름 같은 데 땀을 많이 흘리고 이런데 모든 뭐 우리가 손을 잡고 있는 것들이 문고리를 잡거나 물건을 짚거나 이 손에 많은 부분들이 고민이 있기 때문에 손을 하루에 뭐 몇 번이라도 손을 최소한 하루에 그냥 8번이라도 손을 씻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스스로 방역을 해야 하고 거리두기를 가능한 모임을 자제해 주시고 교회 안에서나 또 세상에서 모임을 외식까지도 좀 자제를 해 주시고 그리고 거리두기를 충분히 해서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지언정 더 이상 하나님의 이름이 세상 사람들 속에 회자되는 일이 없도록 우리 교회가 먼저, 지금까지도 잘해오신 여러분들, 우리 오늘 김정희 집사님이 기도하셨습니다마는 하나님이 시편 91편 말씀대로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약의 은혜를 가지고 지켜오셨습니다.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이 땅의 교회 전체가 이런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울러서 지난 여러분 지금 뭐 많은 확진자가 나오고 있고 앞으로 2주 동안도 굉장히 염려가 되는 일이 있는 것 같은데 8.15 집회에 참여하셨던 분들, 거기에 많은 염려가 있으니까 현실적으로 8월 15일 날 집회에 참여하셨던 분들과 또 최근에 지방으로 또 여러 군데로 여행을 하셨던 분들은 지금 모바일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고 계시겠습니다만은 그런 분들은 가능한 2주 동안만 여러분 가정에서 모바일로 인터넷으로 영상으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어요. 혹시라도 모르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8.15 집회에 참여한 분들, 또 휴가를 지방으로 다녀오신 분들, 이런 분들은 가능한 한 2주 동안만 영상으로 아쉽지만 예배를 드려주시면 혹시 염려되는 일들에 대해서 많은 부분을 우리가 주의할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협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코로나 상황이 빨리 끝나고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예배하는 그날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점점점 심해지면 제2차 팬데믹이 오면 또다시 어제 새벽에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 문이 닫히지 않을까, 여러분과 제가 동일하게 갖고 있는 염려기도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 주님 오실 때가 되면 앞으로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기상적으로, 질병적으로, 난리적으로 일어날 텐데, 그런 일들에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마지막 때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는 정결한 신부로서의 철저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 교회가 나가고 있지만, 그때그때 주어지는 이런 코로나와 이런 팬데믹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그리고 현실적인 지혜로 잘 처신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로마서 1장을 통해서 복음에 대한 얘기를 들었어요. 이 복음에 대한 얘기와 이신덕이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소개를 받았어요. 그 이제 본격적인 문제는 이제 2장부터 넘어갑니다. 이제 2장부터 나오는데, 일단 바울 사도는 로마서 전체의 하나님의 음성을 받아내면서 제일 먼저 복음을 언급하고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복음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는 사실을 잠깐 소개하는 거예요. 이 복음을 소개한 이후에, 그리고 나서는 18절 이하에, 어제 우리가 주일부터 우리가 보았습니다만은 1장 18절 이하에서 보면 인간의 전적인 타락한 존재, 불의로 진리를 막는 거, 하나님의 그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의 그 신성과 능력, 영원하신 능력과 여러분 그 지혜, 이 신성이 나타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모른다고 하는, 하나님을 핑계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증거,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있지만 또 하나님을 믿는 사람조차도 알고 있지만 이 하나님에 대해서 영화롭게 하지도 않고 또 하나님을 뭐 하지도 않고 감사하지도 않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차단하는 스스로의 두 벽을 가지고 캄캄한 영혼으로 방황하고 있는 그 사실들을 소개하고, 그러고 나서 타락한 인간들이 하나님은 어떻게 그를 버리셨는가, 하나님의 그 욕심대로 내버려 두시고 부끄러운 정욕대로 내버려 두시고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둬서 그들은 어떤 존재로 살아가고 있는가, 구체적인 모습들을 우리는 1장에서 32절까지 우리가 그렇게 봐왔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여러분 두 가지입니다. 이것은 다름이 아니라 바로 인간의 전적 타락이라는 거예요. 인간의 전적 타락. 유대인이나 그리고 여러분 이방인이나 헬라인이나 우리나 하나님을 교회에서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전적인 인간의 타락이 있었다. 전적 타락입니다. 인간의 전적 타락을 믿지 않으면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는 기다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또 하나는 전적 타락이기도 하지만 전적인 무능이에요. 인간으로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타락한 인간이 죄인이 허우적거리는 만큼 죄의 늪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적 타락, 전적 무능, 여러분 이 두 가지 성경의 중심 원리를 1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지금 던져주고 있는 거예요. 이런 인간의 모습을 봐라. 이런 인간의 모습을 보면 어떻게 우리 인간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depravity, 즉 whole depravity, 전적인 타락이 아니라고 너 말할 수가 있겠느냐? 또 inability, whole inability, 전적인 무능. 인간이 유대인이 뭐 이제 오늘 이제 그 때문에 심각한 주님의 책망을 지금 받고 있는 거죠. 오늘 읽은 2장 1절 이하에서 6절까지 심각한 책망을 받고 있는데, 나는 괜찮단 말이에요. 너희들은 이방인, 너희들은 전적 타락이 되었고, 너희들은 whole inability, 너희들은 전적인 무능한 존재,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만 우리는 아니야. 우리는 선택받은 사람이야. 우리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았다고. 율법을 일찍 받은 민족이 우리밖에 없잖아. 그런 이런 것을 가지고 자기도 전적 타락한 존재, 전적 무능한 존재로 인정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정죄하는, 여러분 이 사실에 대해서 오늘 읽으신 내용이 바로 이 내용이에요. 이 내용은 유대인과 이방인에 대한 문제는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 앞으로도 계속 굉장한 많은 말씀을 하나님 하고 계십니다만은, 오늘 1차적으로 전적 타락하고 전적으로 무능한 우리 인간으로서는 구원을, 어떤 구원을 가질 수 없는 우리의 존재를 설명하고 난 이후에, 그리고 눈을 돌려서 유대인들을 바라보니까, 로마 교회 안에 유대인들을 바라보니까, 그 당시에 유대인들을 살펴보니까 여러분 심각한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좀 전에 말씀한 것처럼 그거는 이방인들, 헬라인들에 대한 얘기지 유대인들 우리에 대한 얘기는 아니야. 우리는 선택받은 민족이고 하나님께 율법을 받은 민족이라서 우리는 너희들과 달라. 우리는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가 아니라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율법으로서 놀라운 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것으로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여러분 바로 드디어 판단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것을 가지고 이 판단은 정죄를 넘어가기 시작하는 거죠. 즉 하나님의 전적 타락, 전 인류의 여러분 죄, 보편적 타락에 대한 부분을 유대인들은 인정을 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방인들을 정죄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3장까지 이 말씀은 계속 이어지게 되는데, 모든 사람이 뭐를 범했다고요? 죄를 범했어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드디어 3장에 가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라는 것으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여러분 정말 누구든지 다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고 우리 인간은 전적으로 무능한 존재라서 스스로 구원을 어떤 것으로 스스로 구원을 가질 수 없다는 것을 그 설명이 끝나야 진짜 구원이 하나님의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니까 이 부분을 굉장히 앞으로 길게 이 부분은 지금은 던져놓기만 하고 이제 구체적으로 이 부분을 예를 들어서 1장의 복음을 던져놓고 복음을 설명하는 것처럼 지금은 이신득의 믿음을 던져놓기만 하고 그 다음에 이신득의 믿음을 설명하는데 굉장히 길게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로마서가 로마서의 가치를, 로마서의 그 중요성을 우리에게 나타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배로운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죄가 1장에서 말한 그런 타락과 죄가 우리에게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다시 말해 우리는 우월한 존재야 라고 생각하는 이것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또 다른 죄를 짓는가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거든요. 다시 1절로 돌아가면 이렇게 말합니다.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너가 너를 정죄하고 있다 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우리는 그렇지 않아, 너네들은 죄인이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아, 우리는 그렇게 타락한 존재가 아니라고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고 라고 하는, 그러면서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그것으로 너가 먼저 정죄를, 너가 너를 정죄한다 라고 말하고 있고, 1절 하반절에 남을 판단하는 너가 같은 일을 한다. 남을 판단하고 있지만 너도 똑같은 1장에 나오는 그런 죄를 짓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3장에도 똑같은 말이죠. 같은 일을 한다는 말이 3장에도, 미안합니다. 3절에도 똑같이 나와요. 1절에도 남을 판단하면서도 네가 똑같은 그 일을 하면서 어떻게 너는 그렇지 않다고 말할 수 있어? 너 율법을 가졌지만 너가 하는 행실, 29절 이하에서 32절 봐. 너도 똑같은 그 중에 한 사람이야. 29절 이하에서 32절에 나오는 그 놀라운 그 사람들의 모습이 너 안에도 있지 않나? 율법을 받았다고 하고 선민이라고 하고 나는 너희와 같지 않다고 하지만 너 안에도 똑같은 죄성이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데 너는 타락하지 않았고 너는 전적은 무능한 존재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남을 판단하는 너는 벌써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너가 너를 정죄하고 있는 거야 라는 것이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내용인 것입니다. 보배로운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을 이제 우리 얘기로 좀 해야 되겠어요. 그러면 지금 로마 교회 안에서 같은 교회에 있지만 유대인들은 늘 이 의식으로 성도를 정죄한 거예요. 성도를 판단한 거예요. 그래, 지금은 같은 교회 안에 있지만 나는 율법을 먼저 받은 유대인이야. 너네들은 이방인이라고, 헬라 사람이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너에게는 임하지만 내게는 임하지 않아 라고 하는, 왜? 나는 뼛속 깊이 하나님의 율법이 있고 조상으로부터 내려온 하나님의 선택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다 같은 죄인이랄지라도 너와는 달라 라고 하는 것이 교회 안에, 로마 교회 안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로마서를 기록하게 된 가장 중요한 동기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유대인과 이방인 간의 교회 안에서 있는 여러분 반목과 정죄, 판단에 대한 문제가 로마서를 기록하게 된 동기 중에 중요한 동기 중에 하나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 얘기를 해보면 교회 안에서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자칫하다 보면 먼저 믿는 우리가, 때로는 직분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 이제 막 교회 안에서 처음 믿음의 신앙생활을 하거나 또 신앙생활을 여러 해 동안 해와도 믿음이 조금 연약한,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사람을 바라볼 때 우리 안에도 이런 은근히 드러내지 않지만 남을 판단하고 남을 정죄하는, 여러분, 이런 일들이 우리 안에 있단 말이에요. 즉 저와 여러분이 유대인이 될 확률이 굉장히 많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근심되게 하고 남을 정죄하는 것으로 자기가 자기를 정죄하고 있는 것도 모르는, 그리고 남을 정죄하면서도 자기도 똑같은 일을 하는, 1절과 3절 말씀처럼 남을 판단하고도 똑같은 일을 하면서도 남을 판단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면 누가복음 6장 41절 이하에 뭐 성경 누가복음만 아니라 뭐 복음서에 다 나와요.
너희 눈 속에 있는 뭐를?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보면서도 너의 눈 속에 있는 뭐를 보지 못한다고요? 들보를 보죠. 이게 유대인이에요. 이것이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이에요. 예수님은 이것을, 오늘 바울은 유대인과 이방인에 대한 얘기하고 있지만 예수님은 교회 안에서의 남을 판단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현대판 유대인이다 이 말이에요. 얼마나 많이 우리는 남을 정죄하고 있는가. 뭐 세상 사람들은 늘 그런 얘기라도 해요. 다르지만 틀리지 않다고. 애석 사람들은 오늘 김정인 집사님 얘기한 지체의식과 조화 능력에 대한 제자 훈련 때 우리가 그토록 그야말로 뼛속 깊이 집어넣었던 여러분 복음의 DNA를 우리가 집어넣어놨는데, 세상 사람들도 다르지만 틀리지 않다고 받아주려고 하는데, 교회 안에서 여러분 이 갈등과 반목과 정죄와 판단이 의외로 어마어마하게 하나님을 근심되게 하고 있다는 것은 아무도 부인하지 못할 거예요. 보배로운 여러분, 철저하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늘 이 말씀을 유대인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유대인처럼 내같이 기도하지 않고 내같이 예배하지 아니하고 내같이 신앙생활하지 아니하고 내같이 살지 않는 사람을 마음으로 정죄하고 있지 않는가? 그랬다면 너는 그 사람보다 훨씬 더 나쁜 사람이다. 왜? 그 사람은 내가 세리처럼 나는 아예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고 생각하지만 너는 여러분 이 바리새인처럼 온전히 나는 하나님 앞에서 나는 잘한다고 하면서도 남을 정죄하는 죄 하나를 더하고 있으니까, 내가 죄인이라고 생각하고 부족하다고 생각하면 남을 정죄하진 않지만 너는 그 사람과 똑같은 일을 하면서 한 가지 죄를 더 짓는 거예요. 무슨 죄? 정죄하는 죄. 그러니까 우리가 더 큰 죄, 더 큰 하나님의 심판 안에 있다. 여러분, 그래서 지난 주간에 말씀하신 3절과 4절 말씀이, 오늘 읽은 말씀이 바로 그런 우리들에게 하는 얘기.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같은 일을 하고도, 여러분 같은 일을 하고도 남을 판단하고도 똑같은 일을 하는 사람아, 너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에게 한 얘기, 우리들에게 한 얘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한 얘기 아닌가, 우리들에게 한 얘기라고. 여러분, 그래서 여기에서 하나님의 우리에게는 뭐가 있다고요? 여러분 4절 말씀 우리가 그때 복음으로 받았죠. 혹 그렇지 않겠지만, 여러분이 그렇지 않으시겠지만, 혹시라도 내가 하나님의 인자심의 인도하심을 받고 그 인자심이 나를 회개를 하도록, 회개에 이르는 줄 내가 그것을 하나님의 인자심이 나를 회개하게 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삼중 요소, 즉 하나님의 인자심과 하나님의 용납하심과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멸시한다고 한다면, 이거는 너야말로 유대인, 먼저 믿는 너희들야말로 진짜 심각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지난 주일 낮에 여러분 깊이 여러분과 함께 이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보배로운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유대인이 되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바리새인이 되어서는 안 돼요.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기다립니다 라고 하는 세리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그럼 어떻게 하면 남을 정죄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비밀은 딱 하나입니다. 주님이 나를 받아주신 것, 주님이 나를 대하시는 걸 생각하면 절대 정죄할 수 없어요. 주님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라고 했어요. 간음하도 잡힌 여자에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주님은 내 같은 사람을 주님은 정죄하지 않아요. 인자와 용납하신 과 오래 참으로 나를 받아줘요. 주님이 나를 받아준 걸 생각하면 내가 누구도 정죄할 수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비밀은 이겁니다. 주님이 나를 받아줬다, 주님이 나 같은 사람을 받아주신다는 걸 생각하면 절대 그 사람을 내가 정죄할 수 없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이제 결론, 로마서 15장 6절과 7절에 가면 이게 로마서의 결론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님이 너를 받아준 것처럼 너희도 서로 받아라 라는 말로 로마서 15장 결론이 나오게 되죠. 서로 받아줘라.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의식을 딱 뭐 이걸 노력해서 될 일이 아니니까, 노력해서 될 일이 아니에요. 잘 믿는 만큼 내가 남에게 왜 저렇게 믿지? 라고 하는 정죄가 아니니까 딱 하나의 시선은 이것만 고정하면 돼요. 주님이 나를 받아준 것, 할렐루야. 주님이 나를 용납하신 걸 생각하면 어느 누구도, 어느 죄인도 정죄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마음을 갖고 은혜의 영혼을 스스로 여러분 이루어가는 여러분 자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5절 말씀에 보면 너의 고집과, 만약에 그런 일을 하면서도 너가 계속 고집을 부리고 너가 잘났다고 얘기하고 유대인이라고 그러고 먼저 믿는다고 그러고 잘 믿는다고 그러고 이렇게 하고 남을 정죄하는 말은 안 하지만 손가락질 안 하지만 그 마음에 이 생각을 갖고 있다면 넌 진짜 나쁜 사람이고 심판을 받아야 될 사람이다. 하나님의 진노가 너 위에 있다 라고 얘기한 거거든요. 그렇다면 너의 고집과 회개하지 않는 마음을 따라 이제는 하나님의 진노, 즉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난 날에 하나님의 진노를 쌓아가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의로우신 그 심판이 다가오는 날 하나님 앞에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받는 영혼으로 성장하는 아름다운 영혼이 성화되어가는 그런 사람이 되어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오늘 음성으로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유대인과 이방인에 대한 부분은 내일 또 그러니까 이 말씀을 계속 나올 거예요. 나오는데 먼저 우리는 2000년 전에 로마 교인의 모습이다 생각하면 전혀 은혜가 되지 않고 이것은 하나님의 성경과 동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 스스로의 존재를 부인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다 생각해야 돼요. 유대인에게 준 말씀이 아니라 먼저 믿는 우리가 붙잡아야 될 말씀이다. 어떤 경우도 연약한 지체들, 새신자들, 그리고 처음 등록해서 교회 오는 사람들, 내가 같이 구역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있는데 내만큼 믿음을 갖지 못하는 사람을 볼 때 어떤 부분에든지 마음으로나 정죄하면 유대인처럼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스스로 나를 정죄한 것이 되어서 그들의 연약함보다 나는 정죄하는 죄 하나를 더 올려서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나를 용납하신 것처럼 내가 그를 받아줄 수 있는 주님의 심장을 가지고 하나님의 의와 은혜를 이뤄가는 복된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손을 듭시다. 여러분, 오늘은 하나님 어떤 것으로도 판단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비판받지 않으려던 비판하지 마라. 남을 판단하는 것은 너가 판단을 받을 것이며 헤아리는 그것으로 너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라고 주님이 마태복음 7장 1절과 2절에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내가 정죄하지 않게 하소서. 판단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지체들 내 마음속으로도 이런 마음을 갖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내가 유대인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마음을 갖고 주님이 나를 받아준 것처럼 모두를 받아줄 수 있는 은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코로나 상황 속에 하나님의 교회와 이 땅의 하나님의 백성들, 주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코로나 상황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빨리 끝날 수 있도록 하나님, 회개하는 마음을 먼저 우리에게 부어넣어 주옵소서. 회개하는 심령, 그 속에 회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여호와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주의 놀라운 사랑을 감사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인자와 하나님 정의에, 하나님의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인자와 정의를 지켜서 하나님.